캡틴 이 차 평가 셀프캠 큐!
하루 전 셀프캠 큐.
자, 이제 준비를 해보자.
어,
<laughs>
뭐 챙겨야 되지?
어, 어, 귀걸이. 내일 할 귀걸이. 블링 블링.
그 다음에
그리고 아, 나 비염약 챙겨야 돼.
어, 약 챙기고,
비염약을 챙기고 귀걸이도 챙기고
그 다음에 옷. 내일 옷 뭐 챙겨야 돼?
연습복 챙기고.
응.
아, 맞아. 그거 챙겨야 되는데. 그 교복.
뭐? 아, 교복 챙겨야 돼?
응.
아, 그래, 교복.
그거, 그거 어디 있지?
어, 저기 옷장에 있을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어,
일단 연습복 챙기고 그거 내일 입고 가면 되니까.
어. 아, 내일 또 그거 입고 가야 돼?
어, 어. 어.
아, 오케이.
그거 입고 가고.
어.
별로 챙길 게 없는데, 생각보다?
아, 그러네. 아, 참, 내일 신분증.
아, 아, 맞아.
신분증. 어, 신분증 챙겨야 된다.
이거 챙기고
음. 다 된 건가? 내일 몇 시에 가야 되지?
내일 여덟 시.
아, 그러면 여덟 시까지 가야 되는 거지.
우리 가야 돼. 어.
그러면은 내일 일곱 시쯤에 출발하면 되겠네?
애는 출발해야 돼. 맞아.
오케이, 알았어.
아, 내일 진짜 궁금하다.
뭐가 궁금해?
내일 과연 무엇을 하고 있을지.
아, 그러네.
내가 울고 있을지 웃고 있을지.
아, 그러게.
과연.
내일,
어, 또 울면 안 되는데. 저 이제 울지 않겠어요.
내일은 뭐 할지를 모르겠다. 전혀 예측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뭐라고?
예측이 안 되는데.
아, 예측이 안 된다고?
어, 예측이 안 돼. 어떤 거를 할지 전혀 모르겠는데, 내일 가보면 알겠지 뭐.
예측이 안 돼. 맞아. 내일 가보면 알겠지.
어, 어, 그래.
그냥 즐기다 오자, 진짜.
어, 그래. 내일 가서 어쨌든 간에 가서 한번 잘 해보고 또.
그냥, 음, 내가 열심히 또 해야지.
음. 요, 요것만 챙기면 되는 거야, 이제?
응, 다 챙겨왔어.
아, 그래.
다 챙겨왔어.
간단하네, 내일은. 따로 뭐 이렇게 할 거 없어.
Yes, yes.
내일 뭐 옷 입고 뭐 할 거는 없나 보다.
오!
가서 연습하고 막 이런 건가?
응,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그러네.
진짜 궁금하다.
잘 챙겨서 여기 잘 놔두고,
오엠지. 아!
내일,
약간 설렘 반 기대. 아, 이거, <laughs> 이거 뭐지? 나 <laughs> 캡틴 첫 평가 무대 전에도 이 말 했던 것 같은데. 기대 반, 걱정 반.
음,
이 말 하지 말아야겠어.
이제는 걱정이 더 많이 되는데.
맞아. 걱정 구십,
어, 음, 그래.
궁금 십, 의문 십.
내일 잘 가자. 갔다 오자.
잘 화이팅!
음,
내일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음, 끝.
화이팅 화이팅! 안녕, 내일 봐요. 안녕.